그 시행령 개정 전후로 경찰청이나 경찰의 입장과 관련해서 조율을 하거나 설득한 절차를 특별히 거치지 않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까?
경찰을 설득한 일은 아닙니다. 국민께 설명할 일이죠.
법무부 장관께서 검찰 출신이시라 이 경찰의 의견은 무시하거나 전혀 배려하지 않고 있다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. 어떠십니까?
위원님, 만약에 수사 지휘의 범위라든가 송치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별도로 협의체를 운영하고 있거든요. 잘 아시다시피 그런 부분이라면 당연히 긴밀하게 협조하고 있는 것이고요. 이 부분은 전적으로 검사가 수사 개시 범위를 어떻게 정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경찰의 의견은 듣는 것이지만 경찰의 의견에 귀속되는 상황은 당연히 아닌 겁니다. 경찰은 그 이전이나 지금이나 수사하거나 송치하거나 일하는 범위 내에서 이 시행령과 전혀 어떤 영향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.
그 검찰의 수사 범위를 두 개 범죄로 한정을 했는데 국회의 입법 취지가 그건 정확히 알고 계시지요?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려면 왜 중으로 굳이 등으로 바꾸셨습니까? 아니, 저 위원님 잘 아시다시피 법문을 넘어서는 어떤 입법 취지를 뒤에서 말씀하시고, 예를 들어서 1이라고 써놨는데 실제로는 2의 뜻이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법의 내용이 2가 되는 건 아닙니다. 만약에 정 문제가 있으시다면 시행령에 대해서 뭐 헌법재판이라든가 수사법원에 대한 어떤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회가 저는 청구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아직 그런 청구가 있다는 얘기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.
그 중과 등의 의미에 관해서는 여러 논의가 있었지만 그 국회의장께서 여야 간의 합의를 존중해서 표현을 유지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.
위원님, 여야 간의 합의가 있었던 건 그 이후의 상황들은 전부 다 잊어버리신 것 같은데요. 위장탈당이라든가 회기 쪼개기 같은 비정상적인 상황이 있었던 것은 다 잊으셨습니까? 마치 그냥 합의가 유지된 것처럼 말씀하시니까 전 좀 당황스럽습니다.
예, 뭐 장관님의 답변은 여전히 많이 유감스럽네요. 예, 알겠습니다. 예.